아, 이 맵은 어디 간담? 호구식 무탑방이네요.
중앙 먹히면은 머리 아플 것 같아.
네, 중앙을 먹긴 해야 돼요. 와공 경쟁에 뛰니까 중형도 같이 뛰어야 돼요, 이거는.
나 일로 중앙으로 들어가?
네, 가야죠. 상대 우리 경쟁에 먼저 갔잖아요 지금, 그죠? 노밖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.
난 들어간다 그냥. 예. 우열 입성.
아, 위에 거 합시다, 위에 거. 개판 났네 여기. 여기 자리 쓸만 자주포 맞긴 하는데.
어?
왜요, 왜?
이거 왜 아무도 안 쏴줘 이걸?
각이 안 나와요, 돌에 가려가지고. 근데 걔가 더 앞으로 오면 쏠 수 있어요, 성님한테 갈 때. 근데 거기서 hull down 해주시지 말고 앞에 그냥 붙어 있어요 그냥. 예. 그러니까 그 자리에선 싸워주는 게 아니에요.
아씨.
좀 빡세죠, 슈퍼싱이라. 안 싸워주는 게 이득이에요 거기는. 걔네 어차피 자주 맞으니까 슈퍼싱은 좀만 참으쇼. 그 스팟만 띄우고 있어도 돼요 그냥 지금은. 쟤네들 입장에서는 성님을 빨리 잡고 싶어요 지금. 뭔 뜻인지 알겠죠?
응.
들어가기에는 무리니까 저러고 있는 거예요. 아씨, 나 자주 맞는다. 잠깐.
아이씨, 자주를 나한테 쏴.
오, 뭐야.
1호 2K.
이수가 날렸어. 상남자식 어택인데?
그 자주 맞을 수 있어요, 형님. 예, 그쵸. <laughs>
여기. 야야, 여기 뒤쪽 뚫렸어.
어디요?
위쪽.
저걸 그냥 아군들이 막을걸요?
못 막을걸? 지나갔어.
아니, 그냥 막아요. 성능 쪽이 걱정인데. 네, 자주포 또 떨어졌네.
뭐가 나간 거야 나? 승무원. 아니 이거 왜 치고 있냐고? 아, 저 아래쪽에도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.
아군들 올라오니까 좀 기다리죠. 오.
어우, 피했어. 씨.
성님 경전, 경전.
야야야야야야! 살려! 나 너무 많다. 어쩔 수 없어. 하나는 맞고 해야겠다.
아, 구하러 왔는데 무슨 구축까지 오네.
어. 아니, 나 어쩔 수 없이 구축 때렸어.
아, 제발 민댐 뜨지 마라. 제발 민댐 뜨지 마라. 어. <laughs>
기도 메타.
아니, 게임이 왜 이래 근데 이거.
니 뒤에. 아, 미친.
어우, 야, 이걸 아군이? <laughs> 이걸 아군이 도와주나? 아, 나 자주 맞을 것 같은데 여기 올라가면. 딱 맞기 좋거든.
바로 날라올 것 같은데. 어우, 다행이다. 어디 가려야 되지 않을까?
아, 이거 자주 것. 제발 쏘지 마라.
다행이다. 아니, 쟤는 어떻게 밟고 있는데 212한테 안 걸리지?
누구야?
아군기지 점령 중?
후!
자주 날라오는 거지.
아,
WZ
쐈죠 지금.
쐈어. 에밀한테 쐈어.
가라고. 아, 이 판 캐리했다. <laughs> 힘든 게임이었다. 성님 아까 그 자리가 우선 어그로 끄는 자리거든요.
아니,
스팟딜 먹는 자리. 그래서 무리하게 싸우는 게 아니에요, 그 자리는. 그러니까 상대 보고 아, 니네 꼽지 들어와 약간 이런 자리.
알았어. 다음에는 자주포 안 맞는 대로 또 버티고 있을게.
예, 예. 예, 그 딱 그 앞에 돌에 붙어가지고 있었으면은 성님 자주도 안 맞고 슈퍼싱한테도 안 맞아가지고 후반에 캐리할 수 있었을 거예요, 같이. 어디 갔어?
아니 근데 이거를 게임을 네가 이렇게 해야 이길 수 있는 거냐 우리는?
아, 이거 왜 안 떠? 어! 왜 실루엣이 안 떴지 얘가? 빵자주의 미친놈 이거.
2, 1, 2가 쏠 때가 됐는데.
<laughs> 그러니까 이거 자주포 장전 이거 야, 아, 넘어가지 마. 그렇지, 에밀 기다려. 그렇지. 근데 실루엣이 저게 왜 안 떴지? 신기하네. 고폭이라 막 쏠 수도 없고. 와, <clears throat> 에이스의 화중 두 줄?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연맹 능력자 4400딜에 4킬, 순경 1566. 상대방 빵자주 4000딜 했어요, 형님. 미친놈이. 많이 벌었네요. 세팅은 요렇게 터보 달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나는 에임이 불편하다 하면은 터보 대신에 이제 회전장치 다시면 되고, 뭐 취향대로. 대신 수직안정기랑 장전기는 필수로 박아주시고 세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지나가면 안 되려나?
<clears throat> 아군 경전 달리나? 어우, 핑 뭐야, 왜 급발진이야. 뭐 뭐야 방금. <clears throat> 지금 문제가 아군 top tier heavy가 위로 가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
아, 여기 그냥 좁다.
상대방 사식이 어디 가느라 봐야 되는데 어디 가는 걸.
아, 망했는데?
아니 그 성리 땡겨서 그냥 지키기. 아이고 철대기 왜 저래.
와, 이거 뭐? 전부 다 뚫렸냐?
응? 퍼싱 날라갔어. <clears throat> 우선 후반전 봅시다. 무리하지 마시고.
살아만 있을게. 아무것도 하지 않고. 아, 니네 싸워 싸우고 싶어.
근데 얘 골탄으로 사식이 뚫릴까 모르겠네. 근데
550 왜 이렇게 맞았냐? 왜 사라졌냐?
어어 사식이 어딜 패야 되지 이걸로? 야 잠깐만. 얘 그리고 포소리가 그게 아닌데? 그 얇은 게 아닌 것 같은데. 안 뚫리잖아. <laughs> 씨, 이거 뭐야. <laughs> 이거 뭐야 사식이 이거. 해치?
해치는 된다. <laughs> 진짜 씨. 골탄으로 해치 때려야 뚫리는. 이거 고폭인가 이거 42 이거? 모르겠네. 아니네. 아니 선생님들 42가 안 뚫려요. 아니 골탄인데 큰일 났는데 이거 42가 안 뚫리는데?
241. 아, 진짜 공격 안 되는 왜 저러냐.
42 말고 다른 애들 때리. 아니 미치겠네 이거. 아야 42 나한테 고폭 쏘네 이제. 얘를 혼자 두고 가면 죽을 것 같은데. 어떡하지? 아우 됐다 씨.
아, 핑도 엉망이고 아주 그냥 오늘
<laughs> 오늘 저도 핑 이상하네. 100 나와요 100 지금. 그 구티어 스트라브가 몇 밀이지?
뭐.
아시는 분 있나요? 기억이 안 나네. 40mm인가 30mm인가 기억이 안 나. 이제 중앙 가서 겐세해 좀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랑 같이 가시죠.
61씩. 그러니까 구티어가 40mm인지 30인지, 아 40일 것 같은데. 그냥 스트라브 볼탱이 30이니까. 저 주포 나갔거든요 지금. 보시면 스파 뜨는지 확인해 봅시다.
아, 있어. 130 PM 있어.
어? 안 뜨는데 저? 올라가야 했네. 안 뜨는데요 형님?
어디 갔어?
빠졌나?
타입 61은 여기 있거든 확실히.
거기 있다. 아 뜬다 뜬다. 오메 잠깐만.
응, 나도 떠.
아 근데 왜 못 밀지 저 밑에 거? 아 피가 없네. 아 61씩만 없으면 어떻게 뭐 되는데 이거 지금.
이거.
이거 성님 여기 있어 볼래요? 제가 돌아서 다리 건너볼게요.
응.
그게 나을 것 같아요. 아이씨.
와, 자주 맞고 죽을 뻔.
스파 떠요 계속 거기?
응, 떠. 여기쯤 있어, 여기쯤.
그거는 스트라브 아닐까? 스트라브? 모르겠네.
100%. 내가 쏘는 순간 떠. 쏘기 전에 뜨는 수가 수도 있어.
스트라브인데 거기 있으면 위가 비어있다는 건데. 우선 기다려봐요. 제가 다리를 한번 확인해볼게요. 어차피 소콜지 맞아도 한 방에 안 죽으니까 한번 가보자. 어? 소콜 저기 있는데 손님?
아, 자주 씨.
뭐야?
그러면 스트라버가 저 위에 있나봐. 아, 아니면 나한테 블라를 맞아서 뺐을 수도 있.
스트라브가 위에 있네. 50티펜 또 왜 저기 있어? 아니 이 새끼들.
쟤는 베이스를 나간 적이 없어, 쟤는.
어 나이스 라메.
오,
오우씨, 아군 라메 150mm.
오. 그냥 쭉 나가서 때려도 돼. 네 오른쪽에 아무것도 없어.
그러니까 쟤네 본진에서 튀어나오기 전에 빨리 얘 잡아야 돼. 아, 명중률 왜 이래? 정신 차려.
온다. 50TP 온다.
아, 나 골탄 없는데 큰일 났다 이거.
뭐냐?
아, 왜 이렇게 안 맞아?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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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50TP.
아, 한 발만 튕기자, 한 발만. 아, 오, 오, 사사야, 쏴.
아, 미스했다.
아니 진짜 왜 이렇게 중국산 씨발 이렇게 안 맞아? 진짜 짜증나게 진짜. 아니 아까 말았으면 쉽게 이겼잖아. 아,
오케이.
더럽게 안 맞네 진짜. 씨. 중요한 순간에 안 맞아. 형님 아시죠? 저 아까 50TP 거 한 발 못 씹었으면 진 거 알죠 지금 이거.
응.
<laughs> 또 에이스야. 에이스 제조기였네 이거.
아이고.
3850딜에 2kill. 순경 아까보다 올랐어요. 1642. 아, 좋습니다.
그래. 아, 그만 탄다. 너무 피곤해.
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, 형님.
오케이, 수고.
아, 호구식 지금 에이스를 두 판 연속 에이스네요, 여러분들. 아까 그거랑 요거랑 두 판 연속 에이스. 아, 이 판 근데 좀 너무 힘들었는데? 애들이 저렇게 닭개방 해버리니까 힘들다, 밀기가. 아, 와, 이게 대박이었어요, 이게. 이거 아니었으면 졌어요. 그러니까 주포 방향 보고 막 이렇게 흔들었잖아. <laughs> 그래서 걔도 씹어가지고 이거랑 이거. 와, 천운이다. 이거는 스트라브가 잘못 쏜 거고 사실상. 이거는 아니 뭐야 이건 또 계속 시체 맞았네. 안 맞고.
이거 맞고 튕겼어 이렇게. 뭐야, 각도 왜 이래 튕긴 각도 이거. 아무튼 상점에서 호구식을 9만원 주고 팔길래 이제 대놓고 팔더라고. 이제 돈에 미쳐가지고 워게임이 뭐 퓨리도 팔고 루디도 팔고 티거 131도 팔고 타임 64 이것도 좀 쓸만해요. 중국 6tier 경전차 타임 64 이것도 좀 쓸만하고, 이글 7 개똥이고 란센시는 좀 모르겠고, 50TP 올골탄 난사하면 좋고, 디펜더는 뭐 쓸만한데 화물 같고, 소미와 좋고, 275TS 좋고, 얘는 뭔지 모르겠고, 호구식 쓸만하고. 예. 요즘에 워게이밍이 뭐 이것저것 많이 파네요. 아무튼 중국 8tier 중형전차 호구식이었고요. 이건 이 스킨 문제가 화징이 잘 안 보이는걸? 깔깔이 뭐야 이거. 위장명이 깔깔이네. 이거 써야지.